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포켓몬 카드가 아닌 KBO 야구 카드입니다. 쫙! 하, 이게 카드가 발매한 지 지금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시간이 꽤 됐는데요. 제가 이걸 또 늦게 알아버려가지고 요즘 카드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하, 그래가지고 제가 이 kbo, 이 에스에스, 에스씨씨, 이 오피셜 콜렉션 카드, 이 카드를 열 팩을 구해왔습니다. 하, 이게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만 살 수가 있는데 지금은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없는 곳이 대부분이고, 가도 이제 뭐 인, 개인당 뭐 두 팩, 세 팩 이렇게밖에 구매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발품 팔아가지고 겨우 열 팩을 구해왔습니다. 자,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올까요? 여기 뒷면에 보면은 이제 한 팩에 세 장이 들어있고, 카드 종류는 노멀, 홀로, 홀로그램 두 종이고, 홀로그램에는 홀로 parallel, 민트, 핑크, 골드 이렇게 또 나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일부 제품에 한정적으로 이 선수 친, 친필 사인 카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 가격 확률이겠죠. 그래도 그런 카드가 나온다면은 진짜 대박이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고 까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성 라이온즈 팬이라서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한번 바로 까보겠습니다. 한 팩에 세 장밖에 없어서 금방 깔 것 같아요. 오, 오, 첫 번째 오지환 선수, 엘지 트윈스 주장 오지환 선수고요. 그리고 양석환, 두산 베어스의 양석환 선수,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 히어, 히어로즈의 송성문 선수. 일단 다 일반 카드가 나온 것 같네요. 아, 이게 조금 이렇게 카드를 팩을 뜯으니까 좀 카드가 구겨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까야 되나? 아, 근데 대부분이 가위로 자르더라고요. 제가 가위를 가져올게요. 아, 제 준비성이 너무 부족했네요. 가위 가져왔습니다. 아, 또 카드가 구겨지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이 가위로 자를 때는 진짜 잘 잘라야 되거든요. 카드 잘리면 진짜 대형 사고입니다. 아, 이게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최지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최지훈 선수, 그리고 오, 롯데자이언츠의 정훈 선수, 그리고 오, 홀로그램, 홀로그램 카드인데 이게 무슨 홀로그램인지는 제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일단 홀로그램 카드 나왔습니다. 이 한화 이글즈의 최은성 선수, 실버스타 최은성 선수 나왔습니다. 오, 일단 홀로그램 카드 하나 나왔네요.
아, 이 가위 자르는 부분을 이 편집을 해야 되나? 이게 생각보다 제가 좀 가위로 잘 안 잘라봐서 오래 걸리네요. 그리고 다음은 김형준, 엔씨 다이노즈의 김형준 선수. 그리고 오! 삼성 라이온즈의 강민호 선수. 오! 삼성 라이온즈 포수 강민호 선수 나왔네요. 그리고 오! 또 반짝이. 오! 삼성 라이온즈 레전드 이승엽 선수. 오! <laughs> 어, 근데 이승엽 선수 이 홀로그램 카드로 나왔는데요? 오, 대박 아닌가요? 와, 삼성 kbo 레전드 이승엽 선수 나왔습니다. 어, 대박인데요? 오, 제가 뽑고 싶었던 카드 중에 하나였는데 나와줬습니다. 오, 아, 맨날 이 포켓몬 카드만 까다가 또 이, 이런 스포츠 카드, 야구 선수 카드를 까보니까 재밌는데요. 다음은 케이티, 케이티 위즈의 박영현 선수. 그리고 오, 다시 롯데자이언츠의 정훈 선수 또 나왔네요. 그리고 오, 오! 삼성 라이온즈 이승엽 선수. 오, 일, 이번엔 일반 카드인 것 같은데 오, 이승엽 선수가 또 나왔어요. 오, 대박인데요. 홀로그램도 나오고 노멀 카드도 나오고 대박입니다. 좋은데요? 근데 일단 여기 메인이라고 불리는 핑크 패러럴 카드가 나와줘야 되는데 하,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다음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노경, 아, 노경은 선수. 그리고 오, 롯데자이언츠의 김원중 선수. 오, 또 오! 삼성 라이온즈 강민호 선수. 오, 또 삼성 선수. 이거 홀로그램으로 나왔거든요. 오, 삼성 라이온즈의 강민호 선수 홀로그램으로, 홀로그램으로 나왔습니다. 대박인데요? 나쁘지 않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삼성 팬인데 삼성 홀로그램 카드가 벌써 두 장이나 나왔습니다. 이게 야구팀이 열 개인데 홀로그램이 십분의 일이거든요. 일단 그 팀이 나올 확률이. 다음은 박영현 선수 케이티 위즈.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의 이의리 선수. 그리고 다음은 키움 히어로, 히어로즈의 이원석 선수. 일단 이번엔 다 노멀 카드입니다. Parallel 카드는 안 나올까요? 다음 엔씨 다이노즈의 박민우 선수. 박민우 선수도 잘하죠.
그리고 오, 또 삼성 선수인데, 아, 삼성 라이온즈의 류지혁 선수. 그리고 오, 반짝이 홀로그램입니다. 케이비, 아니 케이비가 아니라 키움 히어로즈의 김혜성 선수. 김혜성 선수도 진짜 잘하거든요. 오, 또 홀로그램 카드 하나 나왔습니다. 오, 김혜성 선수도 이 메이저리그에 갈 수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던데 대박이네요. 홀로그램 네 장. 지금까지 일곱 팩 깠는데 홀로그램 카드가 네 장 나왔어요. 다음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한유섬 선수. 오, 한유섬 선수. 그리고 롯데자이언츠의 윤동희 선수. 그리고 오, 반짝이, 오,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오, 또 이 아주 잘하는 선수가 나왔네요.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홀로그램 다섯 장. 근데 이게 다 노멀 반짝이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노멀 홀로그램. 이게 음, 그냥 홀로인 것 같습니다. 홀로 parallel이 민트, 핑크, 골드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다 그냥 홀로그램인 것 같아요. 일단 parallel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의 나성범 선수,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의 조상우 선수, 그리고 오! 오! 이게 핑크 parallel인 것 같은데요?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핑크 parallel. 이게 핑크 parallel인 것 같아요. 와, 오, 이 카드 이쁜데요? 이게 뭐 따로 표시되어 있는 건 없는데 이게 핑크 parallel 카드인 것 같습니다. 오, 양현종 선수도 오, 조, 좋은데요? 대투수 양현종 선수. 자, 이제 마지막 팩입니다. 와, 핑크 parallel 한 장 나온 거 진짜 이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봉입률, 홀로그램 뭐 이런 봉입률을 잘 모르는데 핑크 parallel은 이게 한 박스에 한 장 정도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조병현 선수, 그리고 롯데자이언츠의 구승민 선수, 그리고 마지막 카드는 오, 롯데자이언츠의 박세웅 선수 홀로 카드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홀로 카드가 총 일곱 장이 나왔네요. 그 중에 한 장은 핑크 parallel, 아마도 핑크 parallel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열 팩을 까봤는데 오, 나쁘지 않네요. 홀로 카드가 일곱 장 나왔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소리가. 채은성 선수 홀로그램, 이승엽 선수 홀로그램, 강민호 선수 홀로그램, 박세웅 선수 홀로그램, 김혜성 선수 홀로그램, 양현종 선수 홀로그램, 그리고 양현종 선수 핑크 패러럴 홀로그램. 이렇게 일곱 장의 카드가 나왔네요. 와, 제가 이 맨날 포켓몬 카드만 까다가 이 kbo 카드를 까보니까 이게 또 새로운 카드들만 봐서 그런지 까는 재미가 있네요. 또 이게 홀로그램이 나올지 안 나올지, 또 이게 친필 사인 카드가 나오면 대박인데 또 그런 기대감이 있으면서 카드를 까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 제가 또 힘들게 열 팩 구해서 한번 까봤는데 하, 재밌네요. 이게 또 카드 이게 아는 선수들이 나오니까 또 더 재밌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